안녕하십니까. 위드리의 조쌤 박입니다. 오늘도 우리 튜브 가족들 활기찬 기분 좋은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위드리는 스마트기기 유튜브와 관련된 여러 정보들을 알기 쉽고 간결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보다 더 좋은 영상으로 열심히 보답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튜브버디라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으로 압니다. 이 튜브버디라는 프로그램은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챙겨 보셔야 할 프로그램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초보 유튜버 분들이라면 더욱더 그러합니다. 프로그램의 설치에서부터 간단한 사용법까지 전반적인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제1탄에서는 프로그램 설치에서 관리까지, 제2탄에서는 전반적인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숙달하셔서 내 채널의 노출 빈도를 높이고 더 나아가서는 많은 구독자를 모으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선 먼저 튜브버디의 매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내 영상이 제목, 설명, 태그 등이 잘 유기적으로 설정되어 있는지를 점수로 표시해 줍니다. 잘된 부분과 잘못된 부분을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잘못된 부분은 바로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둘째, 다른 유튜버들의 채널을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이것은 초보 유튜버에게는 매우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들의 장점을 바로 내 것으로 벤치마킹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댓글을 단 사람이 내 채널의 구독자인지 아닌지의 여부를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이 또한 튜브버디만이 가지고 있는 큰 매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가 아닌 분이 있다면 그분이 내 채널을 구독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프로그램의 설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큐! 자, 우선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합니다.
크롬 브라우저 검색창에 영어로 튜브버디라고 입력합니다. 여기 튜브버디 official site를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아래쪽에 Install Free Now를 클릭합니다. 크롬에 추가를 클릭합니다. 예, 튜브버디를 추가하시겠습니까? 예, 확장 프로그램 추가를 클릭합니다. 예, 확인 중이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잠시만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예, 튜브버디가 크롬에 추가됨이라는 메시지가 나타났습니다. 여기에서 이 위에 있는 여기 요 아이콘, 이게 확장 프로그램 아이콘입니다. 자, 그 프로그램 아이콘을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여기 튜브버디가 있는데 여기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면 튜브버디 아이콘이 이 위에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걸 해제하면 아이콘이 없어지고 다시 핀을 클릭하면 고정이 됩니다. 이 아래에 있는 확장 프로그램 관리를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현재 설치되어 있는 확장 프로그램들이 보입니다. 쭉 올려보면 여기에 튜브버디라는 확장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기 세부 정보를 눌러서 세부 정보를 볼 수 있고, 이 튜브버디라는 프로그램을 삭제하고 싶으면 여기 삭제를 눌러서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튜브버디 프로그램이 켜져 있습니다. 이것을 이쪽을 눌러서 이와 같이 끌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끄면 이 위에 확장 프로그램 아이콘이 사라집니다. 여기를 켜면 여기에 확장 프로그램 아이콘이 이렇게 나타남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튜브버디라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의 설치 방법과 관리 방법, 그리고 그 프로그램의 매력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튜브 가족들 행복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튜브 가족 모두 화이팅!